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오백만 원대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르노코리아 SM7 노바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 등록 이천십육 년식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딱 오백만 원에 나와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백화 현상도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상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훌륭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이쪽에 문콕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시트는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깔끔하게 매트로 깔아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엔진 소리 훌륭하고요.
하이패스 차량을 이용하시려면.
여기 계기판 키로수 십사만 육천오백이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이 차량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씨디 넣는 공간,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크루즈 버튼, 그리고 스포츠 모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조그 다이얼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상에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LE 등급이지만 풍부한 옵션 가지고 있고요. 가격적인 부분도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